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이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로 십 절까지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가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에 갈대 사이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런 히브리 사람 아기라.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손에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아, 오늘은 모세가 어떤 배경이 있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 레위 가족 중 한 사람, 한 사람 참 중요하죠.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어떤 한 사람? 오늘도 예배 전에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한 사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한 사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 사람. 지금도 구원받은 자와 영으로 함께 하셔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믿는 그 한 사람. 이 한 사람부터 세계복음화는 시작됩니다. 이 한 사람으로부터 한 가정이 이루어지고 거기서 자녀들이 태어나고 진짜 복음 가진 그 한 사람. 그냥 복음, 예.
가졌다가 아니요. 오직 복음 가진 한 사람, 오직 복음 속에 한 가정, 오직 복음의 자녀, 이게 세계 복음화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를 바라보는 그 시각이 달라져야 돼요. 육신적인 시각을 떠나서 진짜 이 응답받을 부모들은요, 이 사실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내 자녀를 위해서 울라. 어제 새벽기도 메시지, 우리가 받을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모세, 세계 복음화의 축복 속에 모세가 준비됐어요. 한 사람이 변화돼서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한이 없습니다만 인간들의 각인 뿌리 체질이요, 불신앙 체질이 박혀진다는 것. 아, 그렇습니다. 숨겨진 것들이 변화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모세를 레위 남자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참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다 죽게 됐어요. 이때 하나님을 믿는 레위 남자, 레위 여자, 특히 요게벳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았습니다. 육신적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깨닫습니다. 왜 내가 자식이 없냐? 넘어섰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녀, 나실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는 사람을 통해서 은혜 주십니다. 신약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제일 귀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죽는 거였습니다. 그런데요, 세례 요한을 임신하고 있을 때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의 임신하고 있는 그 집에 예수를 임신한 마리아가 찾아갑니다. 이때 뱃속에 있는 세례 요한이 요동을 치고 난리를 쳤어요. 여러분, 인간은 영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아는 부모로부터 그 태아에 있을 때도 영적인 그 영향력을 받는 자녀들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 렘넌트들이 결혼이 그래서 참 최고의 축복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오늘도 그 응답의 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입니다. 속국된 이스라엘. 그때 예수님 오셨어요. 예수님 만납니다. 아, 내가 세계 복음화 속에 창조되었구나. 절대 가능, 절대 축복, 절대 응답, 절대 능력을 찾았어요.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바울이 생명 건 것이 회당입니다. 나와 여러분이 그 응답의 주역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한 사람, 하나님의 계획과 그 뜻을 이루는 가정, 막을 수 없는 하나님 응답과 능력과 역사의 증거의 증거 가진 증인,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 하나님의 완전하신 그 뜻을 이루는 믿음의 한 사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택한 교회와 택한 그 가정들 위에 축복하셔서 복의 근원의 축복을 누리는 최고의 명절 캠프가 되게 하시고 생명 살리는 최고의 능력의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응답 역사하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이룰 언약 잡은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